이 정도 사이즈의 소형 카라반은 사실 화장실, 샤워실 넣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넓은 욕실 공간과 편리한 화장실 처리, 친구나 부모님, 성인 자녀가 뜬금없이 따라와도 환영인.
네.
네.
<laughs> 갑자기 따라오면 이제 좀 잘 공간이 부족하잖아요.
자, 이 뜬금없이가 되게 중요합니다.
예.
전면에 이렇게 넣어보니까 시원시원하네요.
예.
네, 이거는 전혀 미니 카라반 같지 않은 모습.
네네.
중고 캠핑카, 농막, 컨테이너, 농가주택 직거래는 캠핑제국. 직거래 매물을 60만 명에게 알려보세요. 검색창에 캠핑제국 또는 어플 다운로드. 네이버에 중고 직거래 장터 카페도 오픈했습니다. 자, 정말 앙증맞은 카라반 두 대가 지금 이렇게 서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제품 있고요, 왼쪽에 있는 제품 뭐 쌍둥이처럼 생겼습니다. 근데 하나는 소울메이트 2고 하나는 그냥 소울메이트입니다. 주식회사 캠핑이너스에서 이렇게 소형 카라반 전문 회사죠. 예, 이 회사에서 또 신제품이 나왔는데, 자, 이 제품의 컨셉이 독특합니다. 자, 한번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대표님 이쪽 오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저한테 말씀하신 게 차박 보조형 사모님 특화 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떤 뜻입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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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예. 이게 차박을 다니다 보면 사실 뭐 이제 사모님이나 아니면 여자친구, 이게 사실 이제 저녁 때 사실 씻고 그런 게 불편해서 안 따라오시는 분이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차박에 약간 보조적인 카라반으로 안에서 좀 편안히 자고 좀 씻는데 좀 편하게 씻자. 예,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런 카라반 한번 기획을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전체 중량이 얼마나 가죠?
네, 전체 중량은 이제 옵션을 제외하고 750kg 이하예요.
네. 750kg 이하니까 견인 면허 없이 끌 수 있는 상태고, 이 앞에 견인볼이 이렇게 있는데
네. 네, 네, 네. 예, 요건 1350까지. 예, 노트사, 예, 전추 가중은 80kg 정도 나옵니다.
전축 하중이 얼마 나옵니까? 그러면 준중형 승용차 정도면 충분히 견인할 수 있는 거네요.
네, 예, 네, 아반떼 정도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모양을 외부에서 보면은 정말 귀엽게 생겼거든요.
네, 맞아요. 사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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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네, 동그랗게 해서 박스 형태, 네모 반듯하지만 이렇게 라운드를 준 네, 그러한 모습인데, 뭐 사실 요거 감성 캠핑 카라반으로 네, 그런 모양이잖아요.
네, 네, 예, 예.
자, 패널부터 설명해 주시죠. 어떻게 제작하셨습니까?
이 패널은 이제 GRP 패널로 되어 있고요.
네, 40mm.
두께는 40mm입니다. 예.
네, 전체 높이는요?
전체 높이는 2450입니다.
2450. 자, 폭을 보겠습니다.
네, 네.
자, 최대한 간단하게 만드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폭도 꽤 넓네요, 생각보다.
예, 폭은 2200입니다.
2200.
예.
네, 2200에 만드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이제 실내가 좀 관건인 거잖아요.
예. 네, 실내가 관건이에요.
제가 실내를 보고서 고개를 끄덕거렸거든요.
네. 네.
자, 요 정도 사이즈의 소형 카라반은 사실 화장실, 샤워실 넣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 예, 맞아요.
왜냐면 이 공간 자체가 길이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예, 예.
그죠? 자, 여기 박스의 길이만 얼마죠? 캐빈만?
박스 길이는 3m예요.
박스가 3m라고요?
예, 박스가 3m.
커플러 포함해서?
아, 커플러 빼고요.
빼고 3m예요?
예, 캐빈만. 예.
아, 근데 그렇게 안 돼 보이는데?
네. <laughs> 예, 요게 이제 라운드가 있어서 조금 좀 작아 보이는 것 같아요.
모양 때문에 그런가? 아, 3m.
네.
3m인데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왜 차박 보조 수단 카라반이고 사모님 특화 되어 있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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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자, 에어컨 틀어놨습니다. 지금 밖에 온도가 섭씨 영상 36도?
네. 예, 맞아요.
찝니다.
네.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들어가 보시면, 자, 엄청 시원합니다.
네.
<laughs> 여기 지금 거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핵심이 아닌 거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핵심은,
핵심은 이쪽에 있습니다.
자, 여기가 샤워실 화장실이 지금,
네, 여기에서 이제 세수 같은 거 할 수 있고요.
네,
여기 이제 샤워기 이용해서 샤워할 수 있고, 이쪽에 저희가 이제 포타포티를 제공해 드려요.
네, 네,
포타포티도 이제 움직이지 않게 딱 고정해서 여기서 포타포티 할 수 있고, 여기 문을 열면요, 나중에 이제 의자 같은 거나 텐트 같은 거 여기다 수납함으로 쓸 수 있어요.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다용도로 쓸 수 있는 거네요.
수납함으로 쓸 수 있게 굉장히 넓죠. 예, 예, 예.
수납도 되고, 막으면 화장실 샤워 쓸 수 있고, 창문도 하나 있습니다.
네. 네. 네, 창문도 있어요.
네.
네, 창문도 열 수 있고.
블라인드 있고, 당연히 방충망 있죠.
네, 모기장, 예, 방충망 있고요.
네, 이렇게 가능한 제품.
네, 네,
여성분들이 이제 가장 좀 힘들어하는 부분이 씻을 수 없고, 네, 화장실도 불편하고, 이런 거를 좀 해결할 수 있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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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청소 얼마 들어갑니까?
청수는 150리터 들어갑니다.
150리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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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물론 이제 주행 중에 채울 수는 없죠. 네, 물론 주행 그 캠핑장 가거나 아니면 그 위에 가서 물을 채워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저는 정박형으로도 이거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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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 세컨하우스 앞에 마당에 이렇게 세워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220V만 꼽으면, 예, 다 쓰실 수 있으니까 아주 저렴한 가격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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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스트 하우스 룸처럼 또 가능하고 샤워할 수 있으니까, 또 정박형 쓰면 물만 연결하면 뭐 집처럼 쓸 수 있고, 전기만 연결하면 지금 에어컨 돌아가지만 이게 시원하네요.
예, 예, 맞아요. 예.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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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요건 DC 에어컨인데요.
DC예요?
예, DC예요.
배터리로 하는 DC 에어컨.
네, 네.
네. 근데 뭐 이제 전기 꽂으면 또 외부 전력도 되는 거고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요 에어컨도 장착이 되고, 이건 좀 옵션이겠지만, 네.
예. 예, 요건 옵션입니다.
요런 옵션 빼고 기본가가 1,600만 원, 부가세 포함해서 그러한 소형 미니 카라반.
예, 1,600만 원 부가세 포함입니다. 네. 네.
요거 테이블 내리고 펼치면 여기 침상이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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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가 2100에 1400입니다.
네. 2100에 1400.
예.
그러면 더블 베드 사이즈 정도가 딱 나오네요.
네, 그렇죠. 예, 예.
네. 그리고 창이 여기 그 눈 모양처럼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앞부분입니다.
예. 예, 네. 네.
편백 들어가 있네요.
네.
네, 편백 들어가 있고, 네.
편백은 이제 이분이 좀 특별히 이제 이렇게 해달라고 하셔서 저희가 편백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고객 요청에 의해서 들어간 제품이고, 여기 밑에는 공간이 또 나오나요?
네. 네. 아, 여기는 이제 전기 장치가 들어가는 거고요.
아, 전기장치 들어가고요.
여기는 이제 물탱크가 들어갑니다.
물탱크.
예.
네. 이 테이블 내리면 침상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이렇게 앉아서 보니까 이게 의외로 굉장히 넓어 보이네요.
네. 네, 굉장히 작은데 굉장히 넓은 카라반 같아요, 보면.
이게 높아서 특히나 높이가 있으니까 이게 실내 높이가 얼마죠?
네. 네. 실내 높이는 1800입니다.
1800.
예.
그 웬만한 성인분들 섰을 때 충분히 설 수 있는 사이즈.
네.
TV 모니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전자레인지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예, 전자레인지 밑에. 예.
자, 기본가가 1600만 원 부가세 포함이고 나머지 옵션은 소비자가 원하는 대로 그냥 플러스 알파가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예, 원하시는 대로 해드릴 수 있어요.
예. 뭐 나는 목적에 따라서 정말 차박 보조 수단으로 쓸 것인지 아니면 정말 로드형 카라반으로도 가져가는 것인지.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폴딩 트레일러 가격 정도잖아요.
네, 맞아요.
네, 폴딩 트레일러 기본 가격 정도인데 그거로 카라반을 구매할 수도 있고 차박 보조 수단도 가능하고 정박형으로 세컨하우스, 초소형 세컨하우스 정도도 가능하지 않나, 이런 제품입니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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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모양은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네, 이쪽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냉장고가 이쪽에, 네, 작지만 들어가 있고요.
예. 네.
청수 수전도 이쪽에 열어보시면, 네, 이렇게 쓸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여기는 뭐 원버너 같은 거 놓고서 이제 뭐 라면 끓여 먹거나 그렇게 하는 공간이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수납 공간도 여기 있습니다. 한번 열어봐 주시면, 네, 수납 공간도 컨트롤 패널 이렇게 나와 있네요.
네, 여기도 수납 공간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여기 이제 컨트롤 패널이라고 있고요. 예.
네, 이렇게 제작이 된 캠핑이너스의 소울메이트, 영혼의 단짝 같은 뭐 그런 건가요?
네. 네, 예, 예.
요거는 출시된 지가 3개월 정도 됐다고요.
네, 요건 한 3, 4개월 정도 됐어요.
네, 3, 4개월 된 제품인데 요거에서 업그레이드 된 겁니까?
네.
아니면
요거를 이제 저희가 처음에 런칭을 했는데, 이제 오신 분들이, 이제 두 분이 좀 넘는 분들, 한 세네 분들 되는 분들은, 여기 샤워실 없애고, 이게 좀 침상을 넓게 해줄 수 없냐, 이제 그런 문의를 많이 받았어요.
네. 네네. 아, 네. 아,
그래서 저희가 소울메이트 2를 이제 그래서 기획하게 됐어요.
화장실을 없애고 거실을 넓히고 주방을 넓힌 그 외부 사이즈나 이제 모양은 똑같습니다.
예. 네, 거실을 넓게. 네, 맞아요. 네네네.
똑같은 소울메이트랑.
예, 예.
근데
소울메이트 2는 이제 캠핑장에 가면 샤워장이랑 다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화장실은 이제 별로 필요가 없고, 그냥 나는 이제 좀 잠을 편하게 자고 싶다.
아, 어떻게 보면 이 제품 뭐 로드형 또는 그냥 정박형으로 쓰기에 특화된 제품이고, 소울메이트 2는 완전히 이제 캠핑장용으로 제작이 된 건데 가격은 얼마예요?
예. 예. 네네네. 네. 캠핑장. 예. 예, 예, 맞아요. 네. 가격은 1870만 원입니다.
소울메이트?
부가세 포함해서.
그러면 170만 원 정도 비싼 거네요?
예, 요거보다 170만 원 정도 비싼데, 저기는 이제 냉장고가 조금 더 큰 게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하고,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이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럼 소울메이트 2 보러 가겠습니다.
예, 예, 예.
자, 한번 나가볼게요. 자, 소울메이트 2입니다.
네.
네, 앞에 이렇게 또 캠핑 박스, 루프 박스가 이렇게 딱 나와서, 네, 여기서 뭐, 아, 무선 히터 기본 제공, 무선 히터 들어가 있고요.
네, 캠핑 박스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그 다음에 무시동 히터도 기본으로 제공되고요. 네. 네.
자, 외부 보시면 커플러, 아반떼 정도면 끌 수 있는 커플러고요.
네. 네, 네.
냉장고 이렇게 뺐네요, 배터리로.
예, 냉장고 이렇게 빼서 이제, 예, 연결할 수 있고.
네. 여기에 큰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게 그러면 가변형 화장실, 샤워실인 거죠?
네, 이쪽으로 이제 하면, 예, 맞아요. 가변형 샤워실이에요.
아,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실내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예, 예, 네,
여기가 지금 가장 큰 차이인데, 잠깐 보여드리면, 뭐 소형 카라반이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아서 <laughs> 보입니다. 그래서 이게 주방이 상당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되게 특이한 컨셉입니다.
예, 네, 네.
그리고 거실 모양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네. 네.
자, 모양은 동일합니다. 외부 전력 인입구 이쪽에 들어와 있고요.
네. 네. 외부 전력이 이쪽으로 들어가고, 요거는 청수가 80리터 들어가요.
네. 80m. 아, 좀 작네요.
네. 네. 아까는 150리터.
자, 그렇죠.
네.
자, 제가 먼저 들어가 볼게요.
네.
보시면, 근데 이것도 단열이 상당히 잘 되네요.
네, 굉장히 시원하죠?
밖에가 지금 굉장히 더운데, 네, 굉장히 잘 되는 패널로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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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여기가 지금 주방 공간이 일자형으로, 이거 웬만한 그 대형 모터홈 사이즈인데요?
네. 여기, 네. 예, 맞아요. 모터홈보다 더 커요. 실제적으로 보면.
이게 2m 넘잖아요. 이게 길이가, 그죠?
예, 2m 13 정도 나옵니다.
야, 그러니까 웬만한 모터홈 정도보다 훨씬 큰 사이즈의 이 미니 카라반이 주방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여기 전자레인지 장착, 냉장고 65리터.
네. 이거 65리터.
고기가 뭐 이렇게, 아니 뭐 하세요 오늘 여기서?
예. 예, 예, 오늘 저기 끝나고 여기서 모임이 있어갖고 <laughs> 준비를 해놨습니다.
아, 고기, 아, 소주까지 한번 열어볼까요?
<laughs> 네. 네.
여기도 뭐가 있나?
네, 거기 냉동실.
아, 냉동실, 냉장고 이렇게 장착이 되고요.
예. 예. 예.
네, 여기서 이제, 아, 이게 높이가 딱 보시면 알겠지만 사모님 특화네요.
예. 음. 예.
이거 나는 허리 숙이지 않고 피지 않고.
<laughs> 여기서 이제 뭐 화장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아, 네.
예.
그리고 창문이 두 개가 이렇게 양쪽으로 있기 때문에, 네, 밖을 내다볼 수 있고, 여기 이제 콘센트가, 네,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외부 전력 인입하면 무조건 쓸 수 있고, 배터리를 장착은 얼마까지 가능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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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터리는 600A까지 장착할 수 있습니다.
600까지. 태양광은요?
태양광은 600W.
600W, 600A까지.
예. 네, 네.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커튼 레일이 달려있죠?
네.
여기에 커튼, 샤워 커튼을, 네.
네, 샤워 커튼을 장착해서 간단하게 그냥 샤워 몸 땀 정도 씻을 수 있게, 예, 그렇게 할 수 있게.
네. 아, 여기서 그 오수가 나가는 통은 얼마예요?
네, 오수가 나가는 게 이제 여기 70리터 오수통이 있어요. 밖에 보면.
아, 하부에.
네, 예, 하부에 장착돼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이제 드레인 밸브가 있거든요.
네.
예, 이게 이제 예, 물 빠지는 게 돼 있어요.
아, 이쪽에서 오수가 빠지게끔. 네. 그래서 이게 샤워 커튼만 충분히 가려지면 물은 튀진 않겠네요.
네.
네, 거기 쓸 수 있는데, 주방이 이렇게 넓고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위에 수납 공간 둥그렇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돌아보면 거실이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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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이제 소비자들이 많이 원했다는 거죠. 이런 부분을.
네, 맞아요. 예. 그 다음에 여기에 저희가 지금 아직은 장착을 못했는데, 여기 아베나키 가스버너가 장착됩니다.
자, 네. One burner, 아베나키 one burner.
네, one burner. 네, one burner.
여기 파주는 건가요?
네, 여기 파갖고 여기서 자석으로 붙였다 뗄 수 있게.
아, 밖으로 나가서 나갈 수 있고, one burner니까.
예. 네네네. 밖으로, 예, 예, 예.
아, 그러면 완벽하겠네요.
네.
이 정도 사이즈에 이런 주방에 들어간다는 건 아마 국내에서는 가장 작은 카라반의 가장 큰 주방인데, 여기 보시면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네, 여기도 뭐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근데 샤워 커튼을 여기까지 잘 쳐야 될 것 같아요.
네, 요쪽까지 다 들어갑니다.
물 안 새게끔. 여기 보시면 여기 샤워 커튼 이렇게 있죠.
예, 네. 예, 예, 샤워기를 여기로 뺄 수 있게.
샤워기가 이렇게 달려있고. 그렇죠.
예, 여기서부터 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작지만 맥스팬, 네, 장착되어 있고, 여긴 되게 뜨겁네요.
네. 예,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등 나와 있고, 여기 테이블 내리면 이제 이게 완전히 평상형화 되는 건데, 네, 되게 넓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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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내려볼까요? 네.
와, 이러면 잠깐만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서 몇 명이 자는 거야? 세보세요.
여기서 그냥 세 분 정도는 아주 편안히 주무실 수 있어요.
네. 1층에서
네.
넉넉하게 세 분.
네.
뭐 아이 포함이 대부분이겠죠.
네.
네. 성인 3명이 누울 것 같지는 않고요.
네.
보통 아이 포함 3명이겠죠.
네. 근데 이게 2100에 1700이에요.
야, 되게 넓네.
네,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위에 지금 폴딩형 침대가, 네.
네. 네. 네, 2층 침대. 이게 65kg까지, 네, 올라갈 수 있어요.
저는 올라갈 수 있겠네요.
<laughs>
<laughs> 65kg 이상 안 됩니까?
네, 저는 70kg 좀 넘습니다.
안전하중이 65kg예요?
네, 65kg.
인증 받은 거죠, 65kg로.
네, 65kg. 그리고 이 프레임이 스틸 프레임이에요.
요거 보시면 이제,
밑에가. 네, 40에 40.
대표님 몇 킬로 나가시죠?
저는 75kg 나갑니다.
살짝 올라가 보시면 안 돼. 그냥 모양만 보려고.
네, 네네.
바로 내려오세요.
네, 그러셔요?
여기 이건 뭐 테스트니까.
네.
네. 65kg 인증이지만 조금 이제, 예, 이렇게 잘 수 있는.
네, 네, 75. 네. 네.
그러면 4명까지 잘 수 있는 거네요. 요 사이즈에서.
네, 그렇죠. 네, 그렇죠. 4명까지 잘 수 있죠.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니까 2층 침대는.
1870만원.
네, 1870만 원.
네. 70만원에. 요 침대는 기본은 아니죠.
예, 침대는 옵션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요거 얼마에 달 수 있어요?
요건 저희가 100만 원 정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100만원. 이건 무조건 달 것 같은데.
예, 요거 있으면 이제 많이 잘 수 있으니까. 네.
그렇죠.
네.
야, 그리고 지금 여기도 에어컨이 어디서 나오는 시원하게, 아, 여기 에어컨이, 네, DC 에어컨 시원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이존 에어컨이 DC 에어컨입니다. 예, 예.
그죠?
그래서 좀 단신인 분들은 이쪽으로 주무시면 굉장히 많이, 한 4분까지 잘 수 있어요.
네.
1700이니까.
대표님 키가 어떻게 되시죠?
예, 저는 1700입니다, 지금.
자, 한번
<laughs> 예, 이렇게 딱 누우면, 예, 한 4분 정도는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1700. 근데 성인 4명이 누울 일이 뭐가 있어요.
<laughs>
캠핑이너스 소울메이트 2.
네.
일단 핵심 포인트는 이 거실 공간을 그냥 풀 사이즈 그대로 다, 네, 쓰게 되어 있고, 샤워실이 가변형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주방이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 정도 사이즈거든요.
네.
이게 굉장히 넓은 거예요.
네. 여기 이제 그 스툴 같은 거 놓고 여기서 화장 같은 거 하셔도 돼요.
네.
네. 네.
답답함 전혀 없이.
네.
그러니까 아이디어가 독특하신 것 같아요. 이게 화장실 샤워실 뒤로 밀어버리던가 주방을 아예 앞으로 빼서 이렇게 해버리는 거는 사실 일반적인 레이아웃을 이렇게 안 하잖아요.
네. <laughs> 네. 네. 네.
조밀조밀하게 옆으로 빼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사이드로 박는데 아예 그냥 전면에 이렇게 넣어보니까 시원시원하네요.
네. 네. 네.
네, 이거는 전혀 미니 카라반 같지 않은 모습, 앞부분은.
네, 네. 네.
네, 근데 외부에 나가면 아주 귀여운 미니 카라반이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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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소울메이트 출시 기념 프로모션.
네.
<laughs> 지금
<laughs> 저희가 블루투스 후방 카메라, 예, 무료로 10대 정도, 예, 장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선착순.
네.
네. 후방 카메라 있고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네.
캠핑이너스 010, 네, 3579-2138, 010-3579-2138 전화하시면, 네, 상담 가능하고.
3579 2138. 네. 네.
제작기간 얼마나 걸립니까, 이거?
제작 기간은 지금 3개월 정도. 앞쪽에 좀 밀려 있는 분들이 좀 계셔서, 네.
3개월. 예전에 캠핑이너스 그 K-오아시스인가요?
370, 예, K-오아시스.
뒤에 밀려있는 게 있어서 그것도 인기 되게 많았잖아요.
네, 네. 네, 그것도 지금 앞으로 한 10대 이상 밀려 있기 때문에 저희가 한 3개월 정도 기다리시면 이제 우리 출고가 가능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기존의 소울메이트 1은 1,600만 원에 플러스 알파, 그거는 소비자가 원하는 옵션 넣으면 되는 겁니다.
네. 네. 네네네.
기본 들어간 상태에서.
예. 네.
그 다음에 소울메이트 2는
네.
870.
1,870만 원에 플러스 알파.
네.
소비자 원하는 대로.
네.
마이너스 옵션은 거기서 안 되는 거죠.
네, 마이너스 옵션은 거의 뭐 안 되는 거고.
1870에는. 그렇죠. 플러스만 되는 거죠.
네네, 네.
네. 차박의 소울메이트. 네. 넓은 욕실 공간과 편리한 화장실 처리. 네. 청수 150, 오수 150. 네. 친구나 부모님, 성인 자녀가 뜬금없이 따라와도 환영이에요?
네.
네.
<laughs> 갑자기 따라오면 이제 좀 잘 공간이 부족하잖아요.
자, 이 뜬금없이가 되게 중요합니다.
예.
자, 성인 자녀가 따라올 일이 거의 없거든요. <laughs> 뜬금없이 가겠다고 하는 경우, 야, 이런 문구가 들어가 있네.
<laughs> 예, 뜬금없이. 예.
아, 이렇게 빼니까 굉장히 또 감성 포인트가 나오네요.
네. 네.
이렇게 테이블 뺄 수 있어요?
네, 테이블 원하시면 저희가 제작해 드릴 수 있어요.
여기 레일이 있나요?
예, 레일이 있어요.
아, 가능해요?
그 안쪽에.
아, 이거 좋네요.
예.
이렇게 빼서 이렇게 놓으니까 굉장히 감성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만들어진 제품 평면도까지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캠핑이너스의 소울메이트 1, 2였습니다.
네.
네, 대표님 하여튼 더운데 <laughs> 고생하셨고요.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좋은 아이디어 제품 잘 봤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